자, 그럼 이제 다음 이야후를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이야후를 잡기 이전에 잠깐만 포켓몬볼 좀 사놓을게요. 이야후는 뭐 잡는 게 좋을까? 네트볼? 아, 깔맞춤하기가 어려워. 볼이란 게 워낙 그리고 그 뭐라 해야 되지? 되게 색깔이 한정적으로 있어갖고 음. 자, 다음 이야후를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후도 동일하게 아마 저희가 저희와 싸웠던 곳에 있겠죠. 등꽃 연못. 그나마 기로치가 좀 걸릴 것 같은데, 기로치가 좀 내 기억이 조금 가물가물해서 조금 걸릴 수도 있습니다. 어. 아마 내가 말 걸지 않는 이상 싸움 먼저 안 걸 거라서. 잠깐만. 약간 썸네일 느낌으로. 오케이. 어? 나 리포트 했던가? 했겠지? 아마 했을 거야. 야후! 자, 똑같이 버섯포자 먼저 걸고요. 아까 비자속, 자속을 좀 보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긴 한데, 기다려봐. 얘가 사십에 사십인데 효과가 별로인데 자손이, 자속이니까 아, 딜이 조금 별로다. 급소샷이 저 정도라고? 음, 별로구만. 그냥 카팅치기 쓰는 게 훨씬 더 효율 좋을 것 같은데? 어, 카팅치기가 훨씬 효율 좋다. 사이코키네시스. 어, 졸라 아파.
어서 보자. 잠들어버리라. 어지러. 그 얘도 얘도 남자네. 아, 제발 회복하지 마라. 독 회복하면은 그 한턴 또 회복을 못한다. 아, 이거 설정 못하나 포이즌 이거. 이거 잘못하면 깨어나면서 사이코키네시스 맞아서 한 번에 뒤질 수도 있겠는데. 잠깐만, 색을 좀 깔맞춤을 해보고 싶긴 한데. 아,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다. 색이 이게 좀 더 비슷한 것 같아. 어우. 아, 오, 다행이다. 어, 잠깐, 특공이 크게 올랐다? 이거 사이코키네시스 한 방 맞으면은 나가 떨어질 것 같은데, 이 정도면? 빠르게 잡아야겠어. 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. 누구보다 빠르게. 딴딴 따단 딴 따딴딴 딴딴 딴 따딴 딴 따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. 하나, 둘, 셋. 우와! 그냥 이야후가 좀 잡기가 쉽게 돼 있나 보다, 느낌이. 잡았다. 야후! 이야후 수하 포켓몬 독 에스퍼 타입. 안전한 장소에서 강한 현기증을 일으키는 염력을 사용해 적을 농락한다. 얘도 어떻게 느낌인지 좀 볼게요. 자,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. 한 마리만 딱 하면 이제 도감은 완성이 되네요. 야후. 성격은 노력한 성격이라서 아무 영향이 없네요. 스킬로는 기술은 독지르기, 클리어 스모그, 환상빔, 도우미, 할퀴기, 염동력, 속이기, 붙이기가 있습니다. 어. 습성은 이 모든 이 셋 벗들의 공통적인 느낌인가 보네요. 독사슬, 독수를 먹으면 사슬이므로 기술 맞은 상대를 맹독상태 만들 때가 있다. 똑같네요.